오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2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22장입니다. 웬 말인가 내 형제여 주 아니 믿다가 죄값으로 지옥 형벌 너도 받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마귀만 따르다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너도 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재물만 취하다 세상 물질 불탈 때에 너도 타겠구나. 웬일인가 내 형제여 죄악에 매여서 한없이 고생하는 것 참 못 보겠구나. 사랑하는 내 동포여 주께로 오라. 십자가에 못 박힌 주 너를 사랑하네. 아멘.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13절부터 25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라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빌라도의 변명이라는 유명한 연극이 있죠. 그 연극을 보면 이 빌라도가 지금 안 그래도 지옥에서 고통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서 성도들이 항상 기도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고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이야기하는 걸 듣고 아주 역정을 냅니다. 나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노력했던 사람인데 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지금도 내가 예수를 고난을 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느냐라고 하면서 시작되는 그런 연극인데요. 오늘 우리들 이 말씀 속에서 빌라도의 태도, 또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돌아보고 우리들의 삶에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함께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13절 말씀 보니까 빌라도가 대제사장들, 아마 이쪽은 고소인 측이겠죠. 그리고 백성들은 지금 그 가운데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14절 말씀, 내가 너희들 앞에서 이 사람을 신문하였지만 그에게는 죄가 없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근거, 그가 갈릴리 사람이었으니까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는 분봉왕 헤롯에게도 보냈는데 그 또한 나에게 이 사람을 별다른 판결 없이 돌려보내지 않았느냐. 그래서 내가 보기에 이 사람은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16절 말씀은 굉장히 좀 특이하죠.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아니, 죄가 없으면 없는 거지. 왜 예수를 여기서 매를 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죄가, 자기가 재판관이면 죄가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는 것이지, 지금 내가 이 사람이 죄가 없는 줄은 알겠는데 너희들 의견이 이렇게 이 사람에 대한 여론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 내가 이 사람을 매를 쳐서 이제는 놓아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결과로 사실은 이 판결의 결과로 지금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로 교회의 성도들은 다 모여서 예수님을 고난에 처한, 예수님을 죽음에 이르게 한 최종적인 책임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빌라도의 이 판결 또 이런 태도에는 무슨 문제가 있는가? 사실 보면 우리는 말씀 속에서 너무나도 분명한 방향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 지금 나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너무나도 분명하게 발견을 하죠. 마치 본디오 빌라도가 아, 예수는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반면에 우리는 그 말씀에 대해서 반응하려고 했을 때 지금 여기 들끓고 있는 백성들의 여론처럼, 이 떠들썩한 판정처럼 여러 가지 내 상황을 들이댑니다. 거기에다가 주님께서 나에게 기도하라고 어떤 마음을 줘도 지금 내 상황이, 지금 내 현실이, 지금 내 상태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면서 항상 절충안을 찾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고 있는 부분은 굉장히 분명한데 내 태도는 항상 절충안을 찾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감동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제대로 순종하려고 하지 않아요. 거기에 대해서 항상 나는 절충안을 찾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헌신을 이야기해도, 어떤 땐 주님께서 나에게 회개를 이야기해도, 어떤 땐 주님께서 나에게 사랑과 배려를 이야기를 해도 항상 나에게는 아, 그렇지만 거기에는 이러저러한 일들이 있어요. 주님, 이러저러한, 주님은 모르는 이런저런 상황이 있어요. 주님, 제 마음속에는 지금 이런저런 일들로 내 마음이 너무 시끄럽기 때문에 저는 이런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없어요.
사실 말씀에 대한 우리들의 태도가 말씀을 곤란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을 항상 곤란하게 만들고 예수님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가로막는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마귀 사탄이 아니라 결국은 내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주님 앞에 인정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지금 자기가 보기에는 죄가 없어요. 죄가 없으면 거기서 끝나야죠. 그런데 내가 매를 쳐서 내놓겠노라 라고 하는 태도는 지금 말씀을 볼 때마다 주님께서 나에게 촉구하고 계시는 게 뭔지 너무 분명하지만 항상 나만의 이유를 만들어내는, 그러면서 그 말씀에 100% 순종할 수 없는 이유, 또 지금 당장 순종할 수 없는 이유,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내 모습이 주님 앞에 이 빌라도의 모습과 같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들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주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명백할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온전히 따르는 것이 성도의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그런 태도를 원하시는 거죠. 18절 말씀 보니까 이 판결에 대해서 백성들이 일제히 소리를 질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차라리 이 사람을 없이하고 이 사람을 없애고 바라바를 우리들에게 놓아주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라바는 누구냐? 성중에서 일어난 밀란, 그러니까 사실 여기선 반란이에요. 로마에 대한 반란. 이 바라바는 당시에 단순한 살인자라기보다 이 민족주의자로서 이스라엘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그런 사람이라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옥에 갇혔어요. 예수님께서 예수가 메시아다라는 소식을 사람들은 들었을 때 은근히 예수님이 이 바라바가 다 이루지 못한 일들을 이루어주지 않을까 내심 기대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오셔서 하고 있는 거라고는 지금 무기력하게 그 로마의 관리들 앞에서 예수님이 무기력하게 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사람들의 마음은 그 기대가 순식간에 실망으로 돌변합니다. 그러면서 아, 저 사람께 쓸모없는 사람보다는 차라리 저 사람을 보내고 저 사람을 죽게 하고 이 감옥에 있던 바라바를 다시 우리들에게 돌려주십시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들 모습 속에서도 이런 군중의 모습이 언제나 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예수님의 길을 버리고 차라리 내가 가던 길, 내 방식대로 내가 원했던 대로 하는 것이 더 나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우리들 가운데 있죠. 어떤 때 정말 단순하게 내가 기도하는 이 시간을 차라리 내 자기 개발에 썼더라면, 또 어떤 때는 내가 주님 앞에 드려왔던 그런 시간들과 그런 에너지들과 노력들을 차라리 내가 나를 위해 썼더라면 그게 훨씬 더 결과가 좋지 않았을까? 이 백성들의 모습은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가 대부분 소망을 어디에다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메시아라고 하면서도 그 소망 자체를 천국에 두고 있지 않으니까, 소망 자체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에 두고 있지 않으니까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 그 가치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과 그 가치 사이에서 흔들려 버리는 거예요. 이 백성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이유는 실망했다는 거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이고, 결국 그들이 원하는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나라 이스라엘 그 자체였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내가 주님이 나의 소망이라고 이야기하고 내가 하나님 나라 소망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진짜 내가 바라는 것이 지금 여기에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정말 주님의 일이 전진되는 것을 보면서 기뻐하고, 또 내가 어느 정도 십자가를 진다 하더라도, 또 내가 손해를 좀 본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우리들에게 있느냐는 것이죠. 정말 오늘 입으로만 예수님, 입으로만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정말 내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 그래, 내가 오늘 어떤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 주장을 하지 않고 내가 오히려 좀 체면이 깎이는 한이 있더라도 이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으면 됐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우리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결국은 항상 입에는 하나님 나라, 예수님 이런 것들을 담고 있지만 결국은 내가 드러나야 되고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한다면 우리들 역시 지금 소리 지르고 있는 이 백성들과 조금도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들이 진짜 마음을 하나님 나라에 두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22절 말씀 보니까 빌라도가 계속 앵무새처럼 이 이야기를 반복합니다. 세 번이나 그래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러니 이 사람을 때려서 놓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니까 백성들이 더 큰 소리로 재촉합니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우리들에게는 바라바를 돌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24절 25절 보니까 빌라도는 백성들이 원하는 대로 이 모든 판결을 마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들은 이 빌라도의 모습 속에서 혹시 이 예수님 전에 이 땅에 찾아왔던 한 선지자의 모습이 보이십니까? 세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사역을 했을 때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헤롯은 항상 세례 요한을 존경하고 세례 요한을 좋아했지만, 그리고 세례 요한의 길이 옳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을 직접 왕궁에 청해서 말씀도 듣고 그랬지만, 헤롯은 세례 요한이 그가 동생의 아내를 취한 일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회개하라고 했을 때 헤롯은 그 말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끝내 그 고집을 버리지 않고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두었다가 나중에는 그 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의 목을 베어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죠. 빌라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마음에 분명히 왔는데 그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말씀을 두었다가 마지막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자기 손으로 예수님을 죽음으로 내모는 일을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도 왜 즉시 순종, 즉시 순종이 중요한가? 그런 것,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마음속에 그냥 두기만 하고 그것을 한두 번 미루기 시작하면 사실은 그 말씀은 이미 내 안에서 나를 컨트롤해 갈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결국은 내 마음속에 있는 백성들이 이기게 돼요. 내가 원하는 것대로 되기를 바라는 내 마음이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마음을 아무리 내가 뼈아프게 가지고 있는다고 하더라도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즉시 순종의 열매가 없으면 결국은 내 마음속에서 그 외치는 백성들, 지금은 때가 아니 되옵니다. 우리 정말 이 사극 볼 때 정말 속 터지는 경우가 뭡니까? 왕이 바른 정치를 하려고 해도 그 신하들이 전하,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전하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이러면서 막 그 사람들이 드러눕기 시작하면 왕이 끝끝내 자기 뜻을 펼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되죠. 마찬가지로 내 안에서 아무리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고 아무리 빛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있어도 그 말씀을 차일피일 미뤄보십시오. 언젠가 그 마음이 더 분명해지는 때가 있었는지. 그렇지 않아요. 그 말씀은 결국은 소멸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나를 그 말씀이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말씀 위에 앉아서 그 말씀을 실행할까 말까 하는 그 권력자의 자리에, 빌라도의 자리에 누가 올라가 있는 거냐? 마지막에는 내가 올라가게 되더라는 거예요.
말씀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날마다 찾아옵니다. 그리고 뭐 주일 강단을 통해서건 내가 큐티하는 것을 통해서건 또 여러 예배나 또 셀에서건 말씀이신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찾아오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리고 또 그 말씀이 나에게 지금 어떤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야 될지 이야기해 주는 것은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 말씀에 대해서 즉각적인 순종이 없고 또 그 말씀에 대해서 자꾸 내가 내 실제적인 다른 삶의 정황들을 변명처럼 들이대기 시작하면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찬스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들 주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시든지 간에 그것이 작더라도 작은 일부터 주님 앞에 즉시 순종하는 모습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오늘 내가 그 말씀에 대해서 다른 핑계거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어떤 때는 적당한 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주님 원하실 때에 그 자리에서 주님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면 주님께서 우리들을 놓치지 않으시고 우리들을 주님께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이 말씀으로 찾아오시고 또 언제나 주님께서 나에게 사랑의 음성으로 나에게 권면하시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주님, 우리 오늘 빌라도의 모습에 나오는 것처럼 주님 말씀 앞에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말씀이 나를 인도해가는 그런 삶으로 하루속히 우리들을 바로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말씀 앞에 변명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말씀을 이루는 일에 있어서 미적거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정말 주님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기쁜 모습으로 나아가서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일이 이루어지는 데 있어서 내가 소망을 주님께 둔 그대로 아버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상황 속에서 그것이 나에게 손해가 될지라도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는 그런 성숙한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